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다육이랑 꼼지락입니다. 추운 겨울이 이제 거의 지나가고 곧 입춘이 다가오는데요. 다육맘님들이 바빠지는 봄이 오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아이들과 함께 화분을 직접 만들어서 봄 분갈이 때 사용해 보려고 준비해 왔어요. 자, 너희들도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똥싼바지 삼형제 화분이랑 요 입구가 별 모양인 요 둥근 화분은 이틀 전에 저와 함께 딸내미가 유튜브로 화분 만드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일단 요 정도 만들어 봤는데요. 음, 똥싼바지 모양으로 미니 롱분이랑 콩분을 두 개 만들었고, 요렇게 입구가 별 모양인 요 둥근 화분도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봤어요. 요거는 지금 만든 지 이틀이 돼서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 창문을 열어두고, 음, 이틀 정도 말렸더니 요렇게 짙은 색상에서 요렇게 옅은 색상으로 요 정도 말라가지고, 요 아이들은 좀 더 말렸다가, 음, 젯소를 바르고 아크릴 물감을 칠해서 또 니스를 발라서 봄 분갈이 때 사용하려고 해요. 음, 그럼 이제 딸내미가 오늘은 사촌 동생을 가르쳐주면서 화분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찰흙 덩어리를 주물러서 직육면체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바닥에 대고 평평하게 동그랗게 만들고 손가락으로 모양을 잡아가면서 또 바닥에 쳐가면서 만들면 됩니다. 너 해봐.
응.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 면이 바닥이 될 거고, 그러면 여기가 옆면이 될 거니까 여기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입구를 만들기 위해 넓게 펴주세요. 옆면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바닥도 모양을 잡아줘야 되니까 살짝 좀 만져주면서 바닥의 모양을 잡아줘요.
아이고야, 너무 많이 갈라지는데? 이 흙은 옹기토인데요. 이 옹기토 특성이 좀 이렇게 많이 갈라진다고 하더라고요. 만지면서 음, 수분이 날아가고 이러면서 좀 갈라지는 현상이 있는 흙이라고 하는데, 이럴 때는 물을 발라가면서 붙여주면 잘 붙여지고 매끈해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심하게 많이 갈라진 것 같긴 해요. 엊그저께 만들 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갈라진 부분 물로 좀 제가 같이 물로 붙여주고 영상 다시 찍어 볼게요. 너는 어떤 모양 만드는 거야?
동그랗게 만들고 있어요.
그냥 동그랗게?
네.
너는?
음, 윗부분끼리 접어서 복주머니를 만들고 있어요.
윗부분끼리 접어서 복주머니를 만들고 있어요.
네.
지금 이 옹기토가 제가 사놓은 지 한 일 년이 넘어가지고 수분이 좀 많이 날아간 상태라 음, 갈라짐 현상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갈라짐 현상이 심해가지고 물을 묻혀가면서 이렇게 찰흙끼리, 아니 옹기토끼리 붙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까 요 딸아이가 만든 이 화분은 갈라짐이 심해가지고 제가 잠깐 카메라를 끄고, 어, 좀 손 봤어, 어, 물 묻혀가면서 손을 봐줬어요. 지금 이 모양은 유튜브 참고해서 한번 모양을 따라서 만들어 보고 있는 거예요. 입구, 맨 위에 입구를 살짝 접어서 붙여서 맞물리게 붙여서 이렇게 복주머니 모양을 만들, 만든다고 하네요. 모양을 어느 정도 잡고 지금 조금 갈라진 부분 메-, 물로 묻히면서 메꾸는 작업하고 있어요.
모서리 부분이 접힌 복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 봤어요.
음, 입구를 살짝 뒤집어서 정말 복주머니 느낌이 조금 나네. 전체적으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짠. 돌리고 돌리고 위에서도 좀 볼까? 요렇게 요 위에를 살짝 입구를 뒤집어지게 해서 음, 예쁘네. 마저 마감해주세요.
네.
요거는 조카 아이가 만들던 화분을 제가 손 좀 봐가지고 요렇게 오리 얼굴을 붙여서 오리 얼, 오리가 화분을 쳐다보고 있는 모양으로 어느 유튜브에서 만든 걸 보고 저도 그게 생각나서 대충 따라해 봤는데요. 목이 길게 해야 좀 더 자연스러운데 이게 머리가 무거워서 목이 자꾸 떨어지니까 좀 짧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고, 나중에 물감으로 눈하고 요 부리 색칠해주면 좀 더 귀여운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리를 붙여볼 건데요. 먼저 밑면에 물을 발라주고 다리를 붙일 위치를 정해줄게요. 이 정도면 균형이 맞겠죠? 그리고 나서 꾹 눌러서 붙여줍니다.
비비면서,
그러면 딱 붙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뒤집어서
이제 균형을 맞춰줄게요. 지금 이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좀 눌러주면서
톡톡 쳐주면서
톡톡 쳐주면서 균형을 맞춰주다 보면은 균형이 맞게 됩니다.
이렇게 다리를 어느 정도 자리 잡아서 붙인 다음에는 요게 지금 촬영하느라 조금 자꾸 굳어가가지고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 요렇게 요런 도구를 이용해가지고 요렇게 서로 맞물리게 붙을 수 있게 이렇게 살살 쓸어주면 잘 붙거든요. 요렇게 이런 도구가 없으시면 이 요런 아이스크림 막대도 가능하고요. 요 아이스크림 막대 요런 걸로도 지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이게 옹기토가 너무 말라가지고 자연스럽게 안 되고 있는데 이 물을 묻혀가면서 이렇게 하면 달라붙어요. 저는 이 도구가 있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갈라진 부분 물 묻혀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다리, 다리를 모두 몸통이랑 달라붙게 하시면 나중에 굳어도 잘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완성해 볼게요. 자, 화분 두 개를 이렇게 완성해 봤고요. 어, 빨대를, 두꺼운 빨대를 이용해서 구멍도 뚫어 봤고요.
요렇게 다리랑 굽다리랑 구멍을 뚫어서 완성해 봤고요. 요 아이는 이 복주머니 자꾸 갈라져서 좀 말린 후에 다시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요렇게 두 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번에 어, 사각 화분을 더 만들 건데 그때 또 한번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